단 3가지 재료로 20만원짜리 피부 시술의 비밀이 밝혀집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주름은 이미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거울 앞에서 한숨만 쉬고 계셨나요? 안녕하세요. 37년 경력의 피부과 전문의 이지혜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저는 화장품 회사들이 절대 알려주지 않는 비밀을 공개합니다. 여러분의 부엌에 이미 있는 한 가지 재료. 그것만으로 피부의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주름이 깊어질수록 심장도 무거워지는 느낌. 그 마음 너무 잘 압니다. 저도 그랬으니까요. 10년 전으로 돌아간 기분이라고 환자들이 말하는 그 비법. 오늘 여러분과 나누려 합니다. 제 나이 74이라고 하면 믿으시겠습니까? 대부분은 55 정도로 봅니다. 그것도 어떤 시술도 없이 말입니다. 단지 자연의 선물 하나로요. 어느 날 아침이었습니다. 64이던 제가 세수를 마치고 거울을 봤습니다. 그런데 낯선 얼굴이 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이게 정말 나인가? 깊게 패인 눈가 주름, 축 처진 볼살, 칙칙한 피부톤. 그 순간 피부과 의사로서 부끄러움이 밀려왔습니다. 다른 이들의 피부는 치료하면서 정작 내 피부는 방치했던 것입니다. 그날 이후 저는 모든 방법을 시도했습니다. 강남에서 가장 비싼 에스테틱, 매달 100만 원이 넘는 관리 프로그램, 유명 연예인들이 찾는다는 특별 관리실. 그러나 결과는 항상 같았습니다. 잠시 좋아졌다가 며칠 후면 원상태로 돌아갔죠. 제 주변 강남 사모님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매달 수백만 원을 쓰면서도 근본적인 해결책은 찾지 못했습니다. 어쩌면 나이 들면 그저 받아들여야 하는 걸까? 그런 생각이 들 때쯤이었습니다. 우연히 한 학회지에서 발견한 작은 단서. 그리고 저의 할머니께서 자주 하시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피부 비밀은 부엌에 있단다.
그렇게 시작된 연구가 지금의 놀라운 발견으로 이어졌습니다. 그 비밀의 재료는 바로 꿀입니다. 네, 여러분이 아침 토스트에 바르는 그 달콤한 꿀 말입니다. 처음 들으면 너무 단순해 보일 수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것이 효과가 있을까? 그래서 직접 실험해 보기로 했습니다. 일단 2주간 제 왼쪽 얼굴에만 꿀 관리법을 적용했습니다. 과학적으로 검증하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3주가 지났을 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거울 앞에서 확연히 보였습니다. 왼쪽 얼굴의 주름이 오른쪽보다 눈에 띄게 옅어진 것입니다. 피부 탄력도 달라졌고요. 그때부터 양쪽 얼굴 모두에 꿀 관리를 시작했습니다. 한 달 후 가장 먼저 변화를 알아챈 건 제 남편이었습니다. 아침에 제 얼굴을 보더니 멈춰서서 물었죠.
여보, 피부관리 새로 받았어.
그렇게 6개월이 지났을 때의 일입니다.
병원에 30대 초반의 여성 환자가 왔습니다. 접수를 마치고 저를 보더니 물었습니다.
간호사님, 원장님은 언제 뵐 수 있나요?
그때 제가 말했습니다. 제가 원장입니다. 환자의 놀란 표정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64 나이에 30대로 보였던 것입니다. 그 이후 10년이 지난 지금 74인 저는 여전히 50대로 보입니다. 그것도 어떤 시술이나 비싼 화장품 없이 말입니다. 매일 단 5분 꿀 관리만으로 가능했습니다. 이제 제 병원에 오는 환자분들은 진료보다 피부 비결을 더 궁금해합니다.
원장님, 어떻게 그렇게 젊어 보이세요?
그때마다 저는 꿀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처음에는 다들 의아해합니다.
그냥 꿀로요? 그게 다예요?
네, 그게 전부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어떻게 사용하느냐입니다. 아무리 좋은 재료라도 잘못 사용하면 효과가 없으니까요. 아마 여러분은 이런 의문이 들 겁니다. 주름은 정말 없앨 수 있는 것인가? 70대 피부가 50대처럼 보일 수 있을까? 비싼 화장품 없이도 젊음을 되찾을 수 있을까? 답은 예입니다. 그것도 놀랍도록 간단한 방법으로요. 이것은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미용 비밀 중 하나입니다. 클레오파트라도 꿀 목욕을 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만큼 효과는 이미 수천 년 전부터 증명되어 왔습니다. 현대 과학도 꿀의 놀라운 효능을 뒷받침합니다. 꿀에는 200가지 이상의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미네랄, 아미노산, 그리고 항산화 물질까지. 이 모든 성분이 피부에 경이로운 효과를 선사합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꿀의 보습력과 항산화 효과입니다. 꿀은 피부에 바르면 수분을 끌어당기는 성질이 있습니다. 이것을 흡습성이라고 합니다. 이 덕분에 꿀은 피부 깊숙이 수분을 공급하고 유지합니다. 또한 꿀에 함유된 항산화 물질은 피부 노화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중화시킵니다. 그 결과 주름이 자연스럽게 옅어지기 시작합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박미영 할머니는 69에 처음 저희 병원을 찾아오셨습니다. 깊은 팔자주름과 목주름으로 고민이 많으셨죠. 당시 할머니는 유명 브랜드 화장품을 6가지나 사용하고 계셨습니다. 고가의 시술도 여러 번 받아보셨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지 못했다고 하셨죠. 제가 꿀 관리법을 알려드렸을 때 할머니는 의심스러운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이런 간단한 방법이 효과가 있을까요? 그래도 한 달만 시도해 보시라고 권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한 달 후 할머니가 다시 오셨을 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할머니의 피부가 눈에 띄게 달라져 있었거든요. 특히 목주름이 확연히 옅어진 것이 보였습니다. 할머니께서 눈물을 글썽이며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얼마 전에 옛 동창회에 갔더니 다들 성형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6개월 후 할머니는 74세 나이에 지역 신문 모델로 활동을 시작하셨습니다.
내 인생의 두 번째 봄이 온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셨죠. 또 다른 환자 최영숙 할머니는 꿀 관리법을 3개월간 실천하신 후 놀라운 경험을 하셨습니다. 저와 상담 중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젊을 때 짝사랑하던 분이 있었어요. 50년 만에 우연히 마주쳤는데 그분이 저를 알아보지 못했대요. 너무 젊어져서요.
그 이야기를 듣고 난 후 두 분은 데이트를 시작하셨고 지금은 행복한 노후를 함께 보내고 계십니다. 이런 사례들을 보면서 저는 확신합니다. 비싼 화장품이나 위험한 시술이 아닌 자연의 선물인 꿀이야말로 진정한 안티에이징의 비밀이라는 것을요. 지금부터 제가 10년간 연구하고 실천해온 황금 비율 꿀팩의 비밀을 여러분께 공개하겠습니다. 이 방법은 단돈 10,000원으로 20만원짜리 병원 시술 효과를 낼 수 있는 놀라운 비법입니다. 여러분은 이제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오늘 밤에도 거울을 보며 한숨만 쉴 것인가? 아니면 이 자연의 기적을 직접 경험해 볼 것인가? 이제 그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이제 황금 비율의 꿀팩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정말 간단합니다. 필요한 재료는 단 3가지뿐이에요. 국산 천연꿀 한 큰술, 무가당 요구르트 한 술, 올리브오일 반 작은 술. 이 세 가지면 충분해요. 재료를 고를 때 몇 가지만 기억하세요. 꿀은 생꿀이나 천연꿀로 골라주세요. 가열 처리된 꿀은 피부에 좋은 효소가 이미 파괴된 상태예요. 요구르트는 설탕이 들어가지 않은 무가당 제품이 좋아요. 설탕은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거든요. 올리브오일은 가능하면 엑스트라 버진이 좋지만 일반 올리브오일도 괜찮아요. 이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깨끗한 유리 그릇에 먼저 꿀 한 큰 술을 넣어요. 그 다음 요구르트 한 술을 더하고요. 마지막으로 올리브오일 반 작은 술을 넣어요. 중요한 건 나무 숟가락이나 플라스틱 스푼으로 섞는 거예요. 금속 숟가락은 꿀의 효소를 망가뜨릴 수 있어요. 부드럽게 섞으면 크림처럼 되는데 이게 바로 황금 비율 꿀팩이에요. 이제 이 꿀팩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저는 일주일에 2번 화요일과 금요일 저녁에 꿀팩을 해요. 이 시간은 하루의 피로를 풀고 피부에 휴식을 주는 소중한 시간이죠. 먼저 얼굴을 미지근한 물로 깨끗이 씻어요. 뜨거운 물은 수분을 빼앗고 차가운 물은 모공을 열어주지 못해요. 세안 후에는 부드러운 수건으로 얼굴을 톡톡 두드려 물기만 가볍게 닦아요. 이제 제가 오랜 경험으로 터득한 주름 매핑법을 알려드릴게요. 주름이 가장 깊은 곳부터 시작해서 바깥쪽으로 바르는 방법이에요. 대부분 눈가, 미간, 이마, 팔자주름 순으로 주름이 깊어요. 먼저 눈가에 꿀팩을 살짝 두드리듯 발라요. 너무 세게 문지르면 안 돼요. 눈가 피부는 매우 얇거든요. 그 다음 미간과 이마를 발라요.
이마는 위에서 아래로, 중앙에서 바깥쪽으로 바르면 좋아요. 그리고 팔자주름을 따라 발라주고요. 마지막으로 볼 턱목까지 꼼꼼하게 발라요. 목은 절대 잊지 마세요. 목은 나이를 가장 확실하게 드러내는 부위니까요. 꿀팩을 바른 후에는 10분에서 15분 정도 기다려요. 이때 제가 하는 꿀팩 명상법을 따라해보세요. 편안하게 누워서 깊고 천천히 숨을 쉬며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해요. 스트레스는 피부 노화의 큰 원인이에요. 명상으로 마음까지 편안해지면 피부 개선 효과가 2배가 돼요. 시간이 지나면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씻어내요. 저는 미지근한 물에 적신 면 패드로 부드럽게 닦아내는 걸 좋아해요. 꿀팩을 씻어낸 후에는 평소 쓰는 기초 화장품을 바르면 돼요. 이때 피부가 영양분을 더 잘 흡수하니 좋은 제품을 쓰면 효과가 배가 돼요. 이제 꿀팩의 효과를 2배로 높이는 꿀팩 강화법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온열요법과의 결합이에요. 피부가 따뜻해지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모공이 열려요. 이때 꿀의 영양 성분이 피부 깊숙이 들어갈 수 있어요. 미지근한 물로 적신 수건을 전자레인지에 10초 정도 돌려 따뜻하게 만든 다음 얼굴에 3분 정도 올려두세요. 이렇게 피부가 따뜻해진 후에 꿀팩을 바르면 효과가 더 좋아요. 또는 꿀팩을 바른 후에 손바닥을 비벼 따뜻하게 한 다음 얼굴 위에 살짝 올려두는 방법도 있어요. 얼굴 여러 부위에 30초씩 대고 있으면 꿀의 영양 성분이 더 깊이 들어가요. 일주일에 두세 번만 해도 충분해요. 매일 하면 오히려 피부가 자극을 받을 수 있거든요. 처음 쓰실 때 피부가 살짝 따끔거리거나 붉어질 수 있어요. 이건 꿀의 항균 작용과 각질 제거 효과 때문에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대부분 20분 안에 사라지니 걱정 마세요. 하지만 자극이 심하게 지속된다면 즉시 씻어내고 중단하세요. 꿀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이 팩을 쓰지 마세요. 자, 이제 제 환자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정영희 할머니는 78살에 우연히 TV에서 저를 보시고 병원을 찾아오셨어요. 평생 농사일을 하셔서 피부가 거칠고 주름이 깊었죠. 햇빛 때문에 기미도 심했고요. 처음에 할머니는 내 나이에 이런 거 해봐야 소용있겠나라며 반신반의하셨어요. 그래도 한번 해보자는 마음으로 꿀팩을 시작하셨죠. 놀랍게도 2달 만에 변화가 생겼어요. 피부톤이 밝아지고 건조함이 눈에 띄게 좋아졌어요. 6개월 후에는 깊은 주름까지 옅어지기 시작했고 할머니 얼굴에 생기가 돌았어요. 어느 날 동네 경로당에 가셨는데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이
영희야, 너 무슨 좋은 일 있니? 얼굴이 달라 보여.
라고 했대요. 그 말을 들은 할머니가 웃으면서 저에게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나요. 선생님, 이제 거울 보는 게 즐거워졌어요. 내 인생의 마지막 봄이 온 것 같아요. 도시에 사는 부유한 사람들만 아름다움을 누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자연의 선물은 모든 사람에게 열려 있어요.
또 다른 환자 박지영 씨는 45세 직장 여성이었어요. 심한 스트레스와 불규칙한 생활로 피부가 칙칙하고 푸석했고 이른 나이에 깊은 팔자주름이 생겼죠. 지영 씨는 화장품에 많은 돈을 썼지만 큰 효과를 보지 못했어요. 제가 꿀팩을 알려드렸을 때 그녀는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효과가 있을까요? 라고 물었어요. 한 달 후 그녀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죠. 피부에 윤기가 돌고 푸석함이 사라졌으며 팔자주름도 옅어졌어요. 그녀가 저에게 들려준 이야기가 있어요. 지난주에 10년 만에 전 남자친구를 우연히 만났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저를 알아보지 못했대요. 젊고 예뻐져서요. 두 달 후 그녀는 직장에서 승진했어요. 자신감이 생기니 업무 성과도 좋아졌대요. 피부 변화는 단순히 외모의 문제가 아니에요. 자신감, 대인관계, 심지어 경력에까지 영향을 미쳐요. 많은 환자들이 피부가 좋아지면서 인생의 다른 부분에서도 좋은 변화를 경험했어요. 꿀팩의 효과는 이렇게 나타나요. 첫 2주 동안은 피부톤과 촉촉함이 좋아져요. 한 달이 지나면 잔주름이 옅어지기 시작해요. 3개월째에는 깊은 주름까지 개선돼요. 6개월 정도 꾸준히 하면 실제 나이보다 최소 10년은 젊어 보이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하루아침에 마법처럼 변하는 게 아니라 조금씩 꾸준히 쌓이는 효과니까요. 결과가 더디게 나타난다고 느껴도 포기하지 마세요. 모든 피부는 각자의 속도로 반응해요. 비싼 화장품이 즉각적인 효과를 약속하지만 그건 일시적인 착시 현상일 때가 많아요. 진짜 피부 개선은 시간이 필요해요. 꿀팩의 아름다움은 그 간단함과 자연스러움에 있어요. 어떤 화학 성분도 어떤 위험한 시술도 필요 없어요. 자연이 우리에게 준 선물로 충분해요. 우리 피부는 매일 외부 환경과 싸우며 우리를 보호하고 있어요. 그런 피부에게 자연의 영향을 주는 건 당연한 보답이 아닐까요? 비싼 화장품을 바르며 마법 같은 효과를 기대하기보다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피부의 건강을 되찾는 여정을 시작해보세요. 그 여정의 끝에는 거울 속에서 웃고 있는 더 젊고 건강한 당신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꿀팩의 효과가 언제부터 나타날지 궁금하시죠? 피부 변화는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대체로 이런 흐름을 보여요. 처음 사용하시면 바로 다음날 피부가 촉촉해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2주 정도 지나면 피부톤이 맑아지고 화사해져요. 한 달 정도 꾸준히 하시면 눈가의 잔주름이 부드러워지기 시작해요. 3개월이 지나면 더 깊은 주름도 옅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그리고 6개월 이상 꾸준히 하시면 주변 사람들이 먼저 알아볼 정도로 변화가 생겨요. 제 환자 중 한 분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명숙 할머니는 82의 나이에 저희 병원을 찾아오셨어요. 할머니는 젊은 시절 배우를 꿈꾸셨대요. 하지만 가족의 반대로 그 꿈을 접었죠. 할머니 얼굴엔 세월의 흔적이 깊게 새겨져 있었어요.
특히 목주름이 심해 항상 스카프로 가리고 다니셨대요. 처음 꿀팩을 소개해드렸을 때 할머니는 웃으시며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내 나이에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난 이미 늙었는걸. 그래도 한번 해보자고 권해드렸어요. 꿈을 포기하는 데는 나이가 없듯이 아름다움을 가꾸는 데도 나이는 상관없어요. 반신반의하며 시작하신 꿀팩. 놀랍게도 2달 만에 할머니의 목주름이 눈에 띄게 옅어졌어요. 스카프를 풀고 당당하게 다니기 시작하셨죠. 4개월이 지났을 때 할머니가 제게 들려주신 이야기가 있어요. 선생님, 믿기 힘들겠지만 지역 노인대학에서 연극반에 들어갔어요. 내 인생의 마지막 무대를 갖게 됐어요. 82의 나이에 새로운 시작을 하신 거예요. 할머니의 첫 무대는 지역 문화센터에서 열렸어요. 저도 그 공연을 보러 갔는데 무대 위에 할머니는 빛나고 있었어요. 공연 후 할머니가 저에게 말씀하셨어요. 꿀팩 덕분에 내 인생의 마지막 꿈을 이룰 수 있었어요. 고마워요, 선생님. 이것이 바로 제가 꿀팩을 20만 원짜리 효과라고 부르는 이유예요. 단지 피부만 젊어지는 게 아니라 인생 자체가 다시 젊어지거든요. 또 다른 환자분의 이야기도 들려드릴게요. 김영수 할아버지는 76살의 퇴직 교사셨어요. 건강검진을 위해 병원에 오셨다가 우연히 제 진료실을 지나가시다 포스터를 보셨대요.
남자도 이거 해도 되나요?
물론이죠. 피부는 남녀 구분이 없어요. 할아버지는 은퇴 후 우울증을 앓고 계셨어요. 평생 학생들을 가르치다 갑자기 혼자가 되니 외로움이 크셨던 거죠. 게다가 나이 들수록 거울 속 모습이 낯설게 느껴지셨대요. 할아버지에게 꿀팩을 소개해드렸어요. 처음에는 남자가 이런 걸 한다는 게 쑥스러우셨대요. 하지만 한 달쯤 지나자 피부에 생기가 돌기 시작했고 자신감도 조금씩 생겼어요. 3개월 후 할아버지가 환하게 웃으며 저희 병원에 오셨어요.
선생님, 제가 동네 노인회관 강사가 됐어요. 퇴직 교사 경험을 살려 어르신들에게 한글을 가르치고 있어요. 작은 피부 변화가 인생의 새 장을 열어준 거예요. 젊어진 외모도 좋지만 그보다 제 자신을 다시 사랑하게 된 게 더 큰 선물이었어요.
할아버지의 이 말씀이 제 마음에 깊이 남아있어요. 이처럼 외모의 변화는 단순히 겉모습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내면의 자신감, 삶의 태도, 그리고 새로운 도전을 향한 용기까지 바꿔주죠. 꿀팩을 만들 때 알아두시면 좋은 팁을 몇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꿀은 가능한 국내산 천연꿀이 좋아요. 수입산 꿀 중에는 가짜 꿀이나 설탕물로 만든 제품이 있을 수 있거든요. 진짜 꿀은 시간이 지나면 결정화가 되는 특징이 있어요. 이것은 품질이 나빠진 게 아니라 오히려 좋은 품질의 증거예요. 결정화된 꿀은 미지근한 물에 용기째 담가 약간 따뜻하게 하면 다시 액체 상태가 돼요. 요구르트는 설탕이 들어가지 않은 플레인 요구르트가 좋아요. 그리스식 요구르트처럼 걸쭉한 제품이 더 좋은 효과를 내요. 올리브오일은 처음 짜낸 엑스트라 버진이 가장 좋지만 가격이 부담되시면 일반 올리브오일도 괜찮아요.
꿀팩에 다른 재료를 추가해서 효과를 높일 수도 있어요. 건성 피부라면 아보카도 반 작은 술을 더해보세요. 지성 피부는 레몬즙 몇 방울이 좋아요. 민감성 피부는 알로에 베라 젤을 조금 섞으면 진정 효과가 있어요. 색소 침착이 고민이라면 파파야나 파인애플 으깬 것을 섞어보세요. 과일 속 효소가 묵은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해줘요. 꿀팩을 할 때 가장 좋은 시간은 저녁이에요. 잠자는 동안 피부 재생이 가장 활발하게 일어나거든요. 꿀팩 후 편안한 마음으로 충분한 수면을 취하면 다음날 아침 거울을 보는 순간이 하루 중 가장 행복한 시간이 될 거예요. 피부 노화의 가장 큰 원인은 햇빛이에요. 아무리 좋은 꿀팩을 해도 자외선 차단을 소홀히 하면 효과가 반감돼요. 외출 시에는 꼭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고 모자나 양산으로 직사광선을 피하세요. 스트레스도 피부에 큰 적이에요. 아무리 좋은 재료를 발라도 마음이 불안하면 피부는 그것을 그대로 보여줘요. 꿀팩을 하는 10분의 시간을 명상의 시간으로 활용하세요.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며 하루의 스트레스를 모두 내려놓는 거예요. 피부 관리는 결국 우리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 중 하나예요. 화장품 회사들은 우리에게 늘 부족함을 느끼게 해요. 이 주름을 없애야 해, 이 기미가 문제야, 이 모공이 고민이야. 하지만 진짜 아름다움은 부족함을 채우는 게 아니라 이미 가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에서 시작돼요. 꿀팩을 하는 시간은 단순히 피부를 가꾸는 시간이 아니라 자신을 돌아보고 감사하는 시간으로 만들어 보세요. 자, 이제 저의 10년 비밀을 모두 공유했습니다. 처음에는 의심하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효과가 있을까? 저도 처음에는 그랬으니까요. 하지만 한번 시도해 보세요. 당신의 피부가, 당신의 마음이, 그리고 당신의 인생이 조금씩 변화하는 걸 느끼실 거예요. 제가 늘 환자들에게 하는 말이 있어요. 피부를 가꾸는 것은 단순히 젊어 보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의 표현이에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종종 자신을 소홀히 하게 돼요. 이제 나이도 있는데 뭐 라는 생각에 자신을 포기하게 되죠. 하지만 진정한 아름다움은 나이와 상관없이 자신을 아끼고 사랑할 때 빛나는 거예요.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인생의 작은 변화의 시작이 되길 바랍니다. 거울을 볼 때마다 한숨이 아닌 미소가 나오는 그날을 상상해 보세요. 그리고 그 첫 걸음을 오늘 시작하세요. 꿀, 요구르트, 올리브오일. 이 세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 단돈 10,000원으로 시작하는 인생의 새로운 장. 그 여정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를 더 많은 분들과 나누고 싶어요. 우리 주변에는 거울 앞에서 한숨 짓는 많은 분들이 계시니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소중한 분들과 공유해 주시면 그분들의 삶에도 따뜻한 변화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더 많은 웃음과 자신감이 가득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생활 속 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